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우리가 1단원 물질의 구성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뭘 배웠죠? 예, 원소. 원소란 무엇인가? 원소에 대해서 여러 학자들이 정의를 내렸는데요. 그 중에서도 탈레스라는 사람이 어떻게 정의 내렸는지, 또 누구죠? 데모크리토스 라는 사람이 어떻게 정의 내렸는지, 또 아리스토텔레스 라는 사람이 어떻게 정의 내렸고, 또 우리가 그 뒤에 또 라부아지에 라는 사람이 어떻게 정의를 내렸는지, 특히 라부아지에라는 사람은 실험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원소가 원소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내기도 하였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원소란 무엇입니까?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성분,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가장 기본 성분을 원소라고 보는데요. 이 원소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세시대 연금술사들 아리스토텔레스의 의견을 따라서 그 네 개의 원소를 활용해서 금을 만들기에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요. 금은 만들지는 못했지만 그 실험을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원소들을 발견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다양한 원소들을 발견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걔네들을 구별해서 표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연금술사들이 처음에 표시한 원소의 기호들은 이와 같은 그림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 수가 점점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림이 너무 복잡해지고 또 사람마다 그림을 그리는 방식이 다르고, 그러니까 이 그림만 봐서는 도저히 뭔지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돌턴이라는 사람은 이와 같은 기호를 사용을 했대요. 근데 이 기호는 동그라미 안에 이제 문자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특별히 돌턴이라는 사람은 물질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이제 작은 입자, 그 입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입자는 아주 동그랗고 단단한 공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 입자를 뭐라고 말하냐면 돌턴은 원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근데 이 입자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 원소거든요. 그래서 그 원소를 표현하는 방법으로 입자 모양이 동그랗기 때문에 동그라미 안에다가 다 문자를 넣은 이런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좀 더 지나서 현대에 와서는 스웨덴의 과학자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 좀 더 간단한 표기 방법을 만들었는데요. 어떻게 나타내냐, 이와 같이 지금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와 같은 방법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표현하는 규칙이 있겠죠. 어떤 규칙에 의해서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지 그 옆에 쪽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있죠. 원소기호는 영어나 라틴어로 된 원소 이름을 이용해서 나타내는데요. 원소기호의 첫 번째 글자는 보통 이제 대문자로 쓰고요. 첫 글자가 같을 경우에는 중간 글자를 택해서 첫 글자 다음에 첫 글자는 대문자, 중간 글자는 소문자로 표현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수소라는 거는 이제 영어로 hydrogen 이렇게 말하는데요. 맨 앞 글자에 있는 H를 따서 크게 H라고 쓰는 게 수소의 원소 기호인 거예요. 탄소는 카본, 그러니까 맨 앞에 있는 C를 따서 하면 되고요. 헬륨은 헬륨인데 H를 따서 H만 쓰려고 보니까 수소의 H와 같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글자인 E를 따서 헬륨은 HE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때 맨 앞에 있는 글자는 대문자로 뒤에 있는 글자는 꼭 소문자로 쓰는 이 규칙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칼슘은 이렇게 영어식 표현을 하는데 이때 C가 C 하나만 쓰면은 탄소하고 헷갈리기 때문에 뒤에 있는 글자, 사실 그 바로 다음에 있기도 하지만 중간 글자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뒤에 있는 글자 A를 따서 CA라고 표시를 하고 맨 앞에 있는 C는 대문자로 그 다음에 있는 뒤에 글자는 소문자로 이와 같이 표시를 하고요. 마그네슘은 마그네슘인데요. 맨 앞 글자가 M이죠. 근데 이제 아마 또 M이 앞에 또 있나 보죠. 뒤에 있는 G를 따가지고 이 G 바로 다음 글자가 아니라도 이 중간 글자를 또 따기도 합니다. 그래서 Mg 이렇게 해서 마그네슘을 나타내는 원소기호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원소기호를 표현하는 방법을 잘 알아두시고요. 우리 밑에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수소를 원소기호로 어떻게 나타나는 거죠? 대문자로 쓰셔야 됩니다. 이와 같이. 산소는 어떻게 나타내죠? 네, 구리는요. 이렇게 소문자 쓰시고요. 철은요. 이렇게 황은 대문자 S, 마그네슘은 방금 했죠. 자, 이거는 뭘까요, 여러분? 예, 이런 건 뭘까요? 여러분 이제 수업 시간에 공부하면서 찾아보도록 하고요. 여기 앞에 보면은 사실 다 나와 있습니다. 요걸 여러분이 매번 보고 할 수는 없으니까 책에 나와 있는 이 원소기호 정도는 여러분이 읽을 수도 있고 또 이 원소 이름을 봤을 때 원소기호로 표시할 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